이번에도 역시나 여러분들과 재밌는 의사소통을 원활하게 진행하기 위해 스케치북을 저희가 준비할 예정입니다. 저희 하트는 약간 이 어깨와 이 날개 축지를 이용한 이겁니다. 하트. 여러분들 많이 애용 좀 해주세요. 네, 이것을 퍼뜨리는 건 여러분들의 힘에 달려 있으니까, 네, 뭐 다른 막 이런 거 막 이거 깨물 이런 거 하지 마시고 이거 한 번씩 해주세요. <laughs> 나 진짜 콘서트장을 오셔야지만 받을 수 있는, 네, 디멘션 스케치북 인서울. 네, 이거는 의자 하나당 다 깔려 있을 예정이니까 이건 오셔야지만 받을 수 있다는 거. 네, 그리고 이게 이제 이번에 봉이 이번 콘서트 어제 한번 뜯어줄 수 있어요? 네, 봉이 나왔어요. 짠! 불 어떻게 켜나요? 아. 짠! 느리게 멈추기. 혹시 불 한번 꺼줄 수 있나요, 이거? 너무 괜찮아요? 예, 예. 땅 꺼졌다가 켜졌다가. 근데 실제로 더 예쁘네. 디멘션. 고글같이. 뭐라고 할까요, 이거? 아, 이건 엽서 포스터. 이거 이렇게 딱 엽서 포스터 빨리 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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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딱. 예. 네, 이게 엽서니까 이렇게 뒤에서 이렇게 쓸 수 있고, 엽서를 정말 보낼 수 있는 엽서 포스터. 이게 이제 뭐 세면 슬로건이요? 아, 슬로건. 나 이거 세면 무슨 여기다가 비누랑, 나 거짓말하고 진짜 칫솔 넣으라는 건 줄 알고. 난 사실 이거 많이 필요하니까. 이것도 같이 파나요? 예, 그런 분들 이거 쓰셔도 됩니다. 예. 이것도 잘 나왔기 때문에 여기 이렇게 세면용품, 네, 여행 갈 때. 난 정말 그건 줄 알았는데 <laughs> 이게 중요한 거였구나. 예, 예. 나 이게 안에 여기 이렇게 디자이너 된 줄 알았네요. 슬로건이랍니다. 종이가 또 깔려 있고. 와!
Yes. 아, 이렇게 보여주면 되는 걸 왜 내가 어렵게 보여주고 있어. Yes. 디멘션. 어우, 멋있어. 이렇게 해도 되겠다. 오, 괜찮은데? 언박싱이라고 하죠. 예, 디멘션이라고 적혀있고, 저 이거 퀄리티 보고 진짜 놀랐어요. 이건 저도 진짜 쓰려고 하는데, 이번 굿즈는 정말 저도 정말 나름 정말 잘 나왔다고 생각하는 게, 아, 맞아. 이런 것도 있네요. 널 만난 건 행운이야. 이거 제가 진짜 직접 친필로 썼던 거고요. 이게 여기에 들어가려고 이게 있었네요. 네, 저도 이거 쓰라고 해서 썼긴 했었는데, 이렇게 딱 로고와 함께, 네, 이것도 들어가 있고, 짜자잔. 여기 진짜 퀄리티 좋아. 정말 이 안에 딱, 오, 원단이 좋은데, 여기 또 따로 수납할 수 있는 게 이렇게 있습니다. 아, 이렇게 보여줘야겠다. 예, 여기 종이에 이렇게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또 따로 있고, 오, 느낌 좋은데 이거? 이거 나도 써야겠다. 그리고 로고가 너무 예쁘지 않나요? 이 디멘션? 물론 뭐 저의 팬이라는 거를 여러분들 알리고 싶으신 분들도 있겠지만, 또 그 뭐라고 하죠? 그거를 이렇게 알리고 싶지 않은 거? 일코라고 하죠. 일코. 왜 일코라고 하는지 나도 모르겠는데, 그 뜻이었어? 일반인 코스프레?
그러니까 일반인이라는 게 무슨 뜻이에요?
해리포터, 해리포터.
우리 다 일반인이잖아.
<laughs> 아, 일코. 그래서 그 일코를 하고 싶으신 분들은 이거 들고 막 누 몰라. 그리고 이거 정말 무슨 메이커 같지 않아요? 약간? 저도 이거 정말 들까 하는데, 여기에도 이게 깨같이 탁 로고가 있습니다. 원단도 너무 좋고, 그런 분들께 정말 이거 안성맞춤 생각하고, 안에가 넓습니다. 생각보다. 진짜 넓어요. 잘 만들었다는 거. 네, 이건 너무 좋네요. 에어팟 혹은 버즈에 이제 넣을 파우치. 예. 그리고 또, 아, 원단이 너무 좋아. 이게 딱 이런 이제 에어팟. 네, 딱, 딱, 오, 들어보실래요? 석. 아, 이 느낌이 이게 원래 뻑뻑해서 탁탁 안 들어갈 수 있잖아요. 이게 정말 이 안에 안감이 정말 좋아요. 안감이. 여기가 약간 뭐 벨벳이라고 해야 돼? 뭐라고 해야 돼? 약간 벨벳 안감. 이건 이제 삼성. 다 들어갑니다. 그래서 이거를 딱 닫아주면, 그리고 이거를 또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 파우치랑 또 같이 사시면 연결이 돼요. 이렇게 짠.
무슨 홈쇼핑 하냐고 하는데 <laughs> 언박싱 무슨 홈쇼핑이야. 언박싱 홈쇼핑 잘 판다고? 뭐 잘, 네, 아무튼. 그리고 자, 이거 진짜 마지막이죠. 베일에 쌓여있어. 뭐야 이거? 키링. 와, 나 이거 써일래. 나 이거 마침 필요해. 와, 이거 퀄리티가 진짜 여러분들 이거 너무 예쁘죠? 이것도 여기다 달 수 있을 것 같은데? 아, 여기도 달 수 있고. 아, 여기 안에 또 dimension이 있다고. 이거를 또 어떻게 연결을 해야 되고, 예. 뭐 이렇게 또 이렇게 연결을 해서 뭐 여러분들 뭐 차키 같은 거 이렇게 달아두고 집키, 그다음에 딱 이거까지 딱 연결해서 이거랑 또 이거 연결이 되고 또 이거를 또 여기다 연결을 해보잖아? 그러면 이 세 개를 사잖아? 완성품이야 사실 이게. <laughs> 근데 맞잖아. 아니, 그러니까 이왕 예, 뭐, 예, 뭐 홈쇼핑이라고 하는데 뭐 이왕 홈쇼핑 된 거 한번 제대로 해보지 뭐. 예, 얼마나 예뻐요. 일단 이거나 이거나 이거를 이것만 딱 들고 다녀도, 네? 내가 딱 들고 다녀도 완벽하다는 거. 예, 이 안에도 화장품도 넣고 뭐 필요한 거 넣고 지갑 넣고, 예, 이거 딱 또 에어팟, 네? 혹은 버즈 라이브 넣고 또 이것까지 달아놓으면 여기에 또, 예? 주렁주렁 뭐 차키, 집키 끝! 이걸 사는 순간 여러분은 맥가이버가 바로 됩니다. 근데 일단 좋은 건 일단 그냥 들고 다니기가 편해요. 평상시에. 팬이 아닌 분들도 그냥 이 디자인만 보고도 들 수 있을 만한, 네, 그런 느낌으로 했기 때문에. 근데 실제로 보시면 정말 제가 왜 이렇게 홈쇼핑 같이 자신을 가지고 얘기를 하는지 아실 겁니다. 이렇게 해서 다 끝났나요? 너무 잘했죠? <laughs> 네.